안녕하세요. 유럽에서도 테슬라 FSD 베타가 테스트 중입니다. 테슬라는 Full Self Driving FSD 베타를 해외 지역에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고급 운전자 지원 시스템의 범위를 미국을 넘어 확장하려는 테슬라의 노력의 일부인 것으로 보이고, 이 시스템은 앞으로 확장이 예상되는 슈퍼차저 개방 프로그램과 함께 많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테슬라 소유자이자 해커인 그린더 온리에 의해 알려졌으며, 테슬라 코드에 따르면 유럽의 일부 차량이 현재 FSD 베타를 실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제한된 소유자에게 엄격하게 프로그램을 제한하고 있다고 언급했지만 유럽을 기반으로 한 테스트가 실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고 FSD 베타의 build는 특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FSD 베타 테스트가 추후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 현재는 알 수 없습니다. 각 국가별 법규나 규정이 다르지만 FSD 베타 테스트가 분명 존재한다는 사실은 FSD 베타를 미국 이외의 소유자에게도 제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FSD 베타가 앞으로 며칠 내에 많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러한 업데이트는 매우 흥미진진합니다. 지난달 에스엔에스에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이번 주 후반에 출시될 FSD beta ten이 완전히 재교육된 시스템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FSD beta ten이 출시된 후 머스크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FSD 다운로드 버튼을 더 많은 테슬라 소유자들에게 제공하려면 몇 주 더 버그를 수정해야 하고 정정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우크라이나에서도 해킹된 버전으로 보이는 것이 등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키예프 도로에서 FSD 팔 점 이가 사전에 매핑된 데이터가 전혀 없음에도 카메라와 레이더, 내비게이션 데이터만으로 완벽하지는 않지만 전혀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웨이모나 크루즈의 모든 장비를 갖춘 로보택시라도 우크라이나에서 이보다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FSD beta ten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재 FSD 베타 사용자는 몇 주 전 출시된 버전 구 점 이를 사용하고 있으며 처음에 머스크는 FSD 베타 구 점 삼이 구 점 이 다음 버전이 될 것이라고 했지만 나중에 테슬라가 FSD beta ten으로 바로 점프할 것이라고 업데이트했습니다. 그리고 FSD beta ten은 버전 구 점 이 기능에 비해 많이 개선될 것이므로 차세대 버전이 될 것이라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